날씨 추울 때 무 이렇게 끓여 드셔보세요. 속이 진짜 따뜻해집니다. 추운 날 딱 맞는 초간단 겨울국. 바로 무 계란국입니다. 먼저 무를 얇게 채 썰어 냄비에 넣고 끓여주세요. 이 과정에서 무의 자연스러운 단맛이 우러나와 국물이 시원해지면서 몸이 슬슬 풀립니다. 무가 익기 시작하면 소금 또는 국간장으로 간을 살짝, 불을 조금 줄인 뒤 풀어놓은 계란을 천천히 돌려 부으면 뭉치지 않고 부드러운 계란결이 퍼집니다. 여기서 파 한 스푼, 후추 톡, 조금만 더해도 풍미가 훨씬 깊어져요. 멸치 육수까지 넣으면 이건 그냥 집밥 맛집 국물입니다. 무는 소화 잘 되고 칼로리 낮고 계란은 단백질과 영양 꽉. 간단하지만 든든한 한 끼 완성. 이십 분이면 끝. 추운 날 따뜻하고 속 편한 무 계란국.